요거지만 파지 마, 요거만. 요거지만 해. 그 아슈바 파이프를 갖다가 잘라가지고서 이면에 대고서 아예 그냥 폼을 갖다가 붙들어 맬 수 있도록 하려고 지금 팠습니다. 그래서 이 부분에서 이 면까지 공구리가 다 쳐지는 거죠, 이게. 어이, 조심해요. 됐어. <laughs>
아이,
큰일 날 뻔했네, 씨. 글로 떨어지게 되면.
이 반동이 아주 반동이 나와 떨어졌어.
아니 왜 언제 술 줬어요?
술 안 줬는데. 됐어, 됐어, 됐어. 됐어.
야, 씨. 와우, 씨, 이게 튀기는구나, 이게 들어갔더니.
자, 파이프 박았어요. 파이프 박아가지고, 이쪽에 아슈바 파이프로, 거푸집을 갖다 대는데, 여기다가 시험관을 갖다 대고, 그 후에 이제 바깥쪽으로 거푸집을 대는 겁니다. 그래서 경사면이니까, 이걸 갖다가 이걸로다가 버텨야 되겠죠. 그래서 요것이 지금 높이가 지금 공구리 높이보다 20점 낮게 돼 있어요. 20점 낮게 지금 만들어졌어요. 저 수도. 잘못하면 저거 건들겠다, 저거. 저거 건든다고, 저거.
왜 그래요?
어? 조심하라고 그러니까.
너 다 터지고 또 해박사 또 왔다 갔다.
너 터지면 골치 아프다 저거 진짜.
해박사 왔다 갔다 해야지.
뭐?
저거도. 배관.
내가 나중에
아, 이거 타고 파업해야 돼.
다 해놓고
이거 다
고공 화장실은 그것만 별도로 띄우려고. 그거를 빼면 좋은데 어차피 썩어버리거든 이거. 빼봐 한번 이거. 아, 그냥 빼야 될 것 같은데. 그냥 빼야 될 것 같은데. 대꾸 없나? 대꾸로 가다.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놈을 안 뺐는데 그것도 되겠어.
어? 그거 나중에 공구리 칠 때 참 써먹어야 된다. 한번 긁어야 되잖아.
못 들었어.
근데 난 저 수도가 저 겁나 저거 지금.
어?
저 수도가 겁난다고 저거. 저 건드렸다가는 일 난다 저거. 자, 터파기가 다 끝났어요. 터파기 다 끝나고 이제 공구리 칠 준비를 하는데요. 여기 지금 먼저 말씀드렸던 파이프를 다 박아 가지고서 여기 거푸집을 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스티로폴 밑에 깔고 100mm짜리 두께 100mm짜리 C형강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요. 지금 여기 철근도 다 수급해다 놨어요. 그래서 내일 바로 작업이 들어갈 텐데 그 준비를 마쳤습니다. 그래서 화장실의 그 배관은 그 건물을 속으로 빼는 게 아니고 이 기초 그 사이로다가 빼려고 지금 준비를 해놓고, 그래서 빼가지고서 여기까지, 그래서 정화조까지 나오려고 지금 파놨습니다. 예, 다음 작업도 한번 지켜보시죠.